민수기 이십사 장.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주}께서 기뻐하신 것을 발람이 보고는 다른 때와 같이 가서 마술을 구하지 아니하며 광야를 향해 자기 얼굴을 들고 자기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들의 지파들대로 자기 장막들에 거하는 것을 보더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였으므로 그가 비유를 지어 이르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이 열린 자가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들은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본 자, 무의식 상태에서도 자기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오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얼마나 좋은가. 오 이스라엘이여, 네 장막들이 얼마나 좋은가. 그들이 골짜기같이 퍼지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주}께서 심으신 알로에 나무 같고 물가의 백향목 같도다. 그가 자기 물통에서 물을 부으며 그의 씨가 많은 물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며 그의 왕국이 높여지리로다. 하나님께서 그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셨으니 그의 힘이 유니콘의 힘과 같도다. 그가 자기 원수 민족들을 삼키고 그들의 뼈를 꺾으며 자기 화살로 그들을 꿰뚫리로, 꿰뚫으리로다. 그가 사자같이, 큰 사자같이 꿇어앉고 누웠으니 누가 그의 활을 돋우리요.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로다 하니라. 발락의 분노가 발람을 향해 타오르매 그가 자기의 두 손을 마주치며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내 원수들을 저주하라고 그대를 불렀거늘 보라, 그대가 이같이 세 번이나 그들을 전적으로 축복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그대는 그대의 처소로 달아나라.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큰 존귀에 이르게 하려고 생각하였으나 보라, {주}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에 이르지 못하게 하셨도다 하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왕께서 내게 보낸 왕의 사자들에게도 내가 말하여 이르기를, 가령 발락이 자기 집을 은금으로 가득히 채워 내게 줄지라도 나는 주의 명령을 넘어서서 좋든지 나쁘든지 내 생각대로 행하지 못하고 오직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만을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보소서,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나이다. 그러므로 오소서, 이 백성이 마지막 날들에 왕의 백성에게 어떻게 행할지 내가 알려드리리이다 하더라.
그가 비유를 지어 이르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이 열린 자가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들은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이의 지식을 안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본 자, 무의식 상태에서도 자기 눈을 뜬 자가 말하였노라. 내가 그를 볼 터이나 지금 보지 아니하며 내가 그를 바라볼 터이나 가까이서 보지 아니하리로다. 야곱에게서 한 별이 나오며 이스라엘에게서 한 홀이 일어나, 일어나서 모압의 구석구석을 치고 셋의 모든 자녀들을 멸하리로다. 멸하리로다. 또 에돔은 소유물이 되며 세일도 자기 원수들의 소유물이 되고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하리로다. 통치권을 가질 자가 야곱에게서 나와 그 도시에 남아있는 자를 멸하리로다 하더라. 또 그가 아말렉을 바라보며 비유를 지어 이르되 아말렉은 민족들 중에서 첫째였으나 그의 마지막 끝은 이러하리니 곧 그가 영원토록 멸망하리로다. 또 그가 개인 족속을 바라보며 비유를 지어 이르되 네 거처가 견고하며 네 보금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족속이 소멸되리니 마침내 앗수르가 너를 포로로 잡아가리로다 하고 또 그가 비유를 지어 이르되 슬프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시는 때에 누가 살리요? 깃딤의 해변에서 배들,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괴롭게 하며 에벨을 괴롭게 하리니 그도 영원히 멸망하리로다 하니라. 발람이 일어나 가서 자기 처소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가니라.